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우리는 10년 후 세계사라는 책을 한 권 읽고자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책을 어느 정도 우리가 다 읽을 때쯤이면 아마 이제 방학이 다가갈 것 같은데, 그동안에 이 책 한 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10년 후에 이제 우리가 어떤 세상을 맞이하게 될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제가 필기를 막 하고 그렇진 않을 거니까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시고 편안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뀔까 입니다. 우리 책에 보면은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뀔까가 좀 하나의 대단원이에요. 그 중에 첫 번째 이야기를 우리 먼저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나오는 것이 근로자들의 투쟁 역사인데요. 1886년부터 미국 시카고의 노동자들이 8시간 노동 보장을 요구하며 파업을 한 것이 시작이고요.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그 다음에 그 노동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얻기 위해서 투쟁을 해왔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그런 이제 투쟁 역사들이 1970년 전태일이라는 청년이 근로기준법 준수를 요구하면서 분신자살하는 그 일이 있었어요. 그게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 노동자의 권리를 정부가 보장해주기로 한 법이 있어요. 그게 근로기준법, 노동조합법, 노동쟁의 조정법 이런 것들이 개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당시에 그 개정이 된 내용이 노동자들의 권리를 신장시키려고 했다라기보다는 IMF로 인해서 정규직의 비율을 줄이고 비정규직을 사실상 만들도록 한 그 IMF의 그 권고안에 따른 이제 법 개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IMF에서 요구했던 것은 노동의 유연성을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의 유연성이라고 한다는 것은 쉽게 자를 수 있고, 그 다음 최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최신의 기술을 능수능란하게 다룰 수 있는 사람을 고용하고, 그러지 못한 사람을 쉽게 해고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을 보고 우리는 노동 유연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노동 유연성을 키워야 된다라고 권고안들 중에 하나가 그거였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1992년, 그러니까 김영삼 정부죠. 그 당시에 이 법들을 개정하면서 사실상 비정규직이라는 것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06년에는 비정규직 보호법이 통과를 하게 되죠.
그 외에도 뭐 그 앞에 23년 뭐 조선노동총연맹의 주도로 그런 이제 파업 이런 것들도 했고, 이제 노동쟁의죠, 소위 말하면. 그다음에 28년에는 뭐 국제연합에서 최저임금법을 채택을 하고 뭐 등등등 그런 세계의 흐름들이 있지만은 우리나라의 투쟁사로 봤을 때는 크게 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겠다, 예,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본문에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보고자 하는 이 책에는 뭐 어떤 우리나라의 내용보다는 사실 미국이나 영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이 정규직이 없는 사회라는 제목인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주제들은 제가 읽으면서 떠오른 내용을 제가 주제로 달아봤습니다. 제목으로. 첫 번째가 정규직이 없는 사회입니다. 이 책의 첫 번째로 다루어지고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제로 아워라는 계약인데요. 자, 제로 아워라는 뜻 자체가 0시간이라는 뜻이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최저 근무 시간이 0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용은 됐지만 내가 하루에 1시간도 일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계약을 제로 아워다라고 보면 돼요. 즉 무슨 말이냐면 최저 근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고용주가 피고용인에게 하루에 또는 일주일에 최소한 일을 시켜야만 하는 시간을 최저 근무 시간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시간이 0시간이다라고 한다는 것은 고용주가 원하면 피고용인에게 노동 시간을, 그러니까 근무 시간을 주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근로자들에 있어서 일을 하는 최고의 목적이 뭡니까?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 돈을 벌 수 있는 시간을 고용주가 보장해 줄 이유가 없어지는 그런 계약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그렇게 되면은 누가 상대적인 약자가 되겠습니까? 근로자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반대로 최저근무 시간이 높아질수록 누구한테 유리해지느냐? 바로 근로자들한테 유리해진다는 거죠. 무조건 이 시간만큼은 일을 해야 된다는 말은 이 시간만큼 일한 거에 대한 금액을 무조건 고용주가 챙겨줘야 된다는 뜻을 의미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책에서는 이렇게까지 설명은 안 돼 있지만 제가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제로 아워, 즉 이 사람들을 다른 말로 호출 노동자라고 그래요.
그럼 누가 호출하느냐? 바로 나를 고용한 사람들을 고용한 고용주가 되는 거죠. 고용주가 원하는 시간에 나와서 일을 해줄 수 있냐라고 전화를 했을 때 비로소 근무 시간이 책정이 되는 거고요. 거기에 맞춰서 돈만 지불하는 형태, 이 계약을 우리는 제로 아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이 쓰여졌을 당시가 2013년, 15년쯤인데 그 당시에 영국에는 58만 명가량의 근로자들이 이 제로 아워 계약을 통하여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이 책에서 지금 밝히고 있는 내용인데요. 제가 하나의 일화를 좀 읽어드리려고 그래요. 지금 노동자 가브리엘이라는 사람의 삶을 통해서 이 제로 아워 계약으로 근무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을 좀 우리가 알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간단하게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가브리엘은 30살이에요. 런던 남부 외곽 도시인 크로이든에서 유명 스포츠 용품사인 스포츠 다이렉트의 매장 판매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파는 가게가 늘 그렇듯 가브리엘이 일하는 매장의 손님 수는 유동적입니다. 긴 휴가철을 앞두고 있거나 새 상품이 출시되면 가게가 정신없이 북적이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한산할 때도 많습니다. 손님이 없을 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직원들에게 지급하는 임금이 아까웠던 회사는 다른 곳들처럼 제로아워 계약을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손님이 많아져서 일손이 필요하게 되면 회사에서 전화를 할 테니 그때그때 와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제로아워에 대한 구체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임금은 정확히 일한 시간만큼만 시급으로 줍니다. 최소 근무 시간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제로아워예요. 손님이 많으면 하루에 8시간씩 일할 수도 있지만 손님이 없으면 2시간도 채 일하지 못하는 날이 있습니다. 가브리엘은 집에서 매장 관리자의 전화만 기다리는 신세가 됐다. 그렇죠. 즉 근로자는 고용주가 전화해서 오라고 하는 그 전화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장점도 있으니까 그건 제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전화는 아무 때나 예고 없이 옵니다. 점심때 갑자기 전화가 와서는 지금 당장 와줄 수 있어요? 라고 묻는 식이죠. 가브리엘은 늘 네, 지금 당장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지금은 곤란하겠는데요? 라고 대답했다가는 다음번 자신에게 올 전화가 다른 직원에게 갈 수 있기 때문이죠. 회사에서 호출이 오면 바로 달려가야 하는 호출 노동자가 된 가브리엘은 자신의 삶이 불행해졌다고 말합니다. 근무 시간이 불확실하니까 모든 생활이 헝클어진 느낌이에요. 근무 시간이 적어지니 임금도 크게 줄었어요. 12살 딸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눈앞이 캄캄합니다. 이게 바로 가브리엘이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제로아워 계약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로아워라는 이 계약이 지금 이 1화를 통해서 본다면 단점밖에 보이지 않는데, 실제 제로아워라는 그 제도의 장점을 찾자면 첫 번째, 탄력적인 시간 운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탄력적인 시간 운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은 회사와 노동자에게 각각 다른 의미로서 다가옵니다. 첫 번째, 회사는요, 탄력적으로 직원을 운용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무조건 직원들을 아침 몇 시에서 오후 몇 시까지 무조건 붙잡아 놓는 것이 아니라 성수기와 비수기 같이 인구가 변동성, 그러니까 손님이 변동성이 있는 그런 업종 같은 경우에는 바쁠 때는 많이 불렀다가 바쁘지 않을 때에는 그냥 관리하는 사람 몇 명만 나와서 일을 하는 그런 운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즉 인건비가 많이 들 때도 있지만은 인건비가 굉장히 싸게 먹힌 그런 날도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을 통해서 회사는 인건비를 효과적으로 절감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노동자들은요, 원래 무조건 8시간 또는 10시간을 한 곳에서 내가 근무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관념에서 탈피를 해서요, 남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오늘은 회사에서 나를 부르지 않는 날이구나. 그러면 내가 겸직을 한다든지 또는 다음에 내가 더 높은 임금을 받을 수 있도록 다른 공부들을 좀 해야 되겠다. 즉 자기개발이라고 하죠. 그 여유가 생긴다라는 것이 장점이에요. 그런데 제로아워의 문제점은 바로 여기에서 드러납니다. 맥잡이라고 하는 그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말하는 맥이라고 하는 것은 맥도날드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맥도날드를 얘기하는 거고, 또는 던킨 도너츠라는 그런 이제 우리가 해외의 사례들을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나라 따지면은 뭐 롯데리아 같은 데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서브웨이라든지 그런 패스트푸드 파트타임 일자리들을 주로 맥잡이라고 부르는데, 이 사람들이 대표적인 제로아워예요. 예, 이제 해외에서는 그렇게 제로아워 형태로 고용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 종업원이기는 하지만 뭔가 전문적인 능력을 요구하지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급이 쌉니다. 그죠? 시급이 싸다는 것 자체에 문제점이 있는 거예요. 안 그래도 기본 8시간씩 보장받았던 기존의 고용체계가 아니라 제로아워를 하게 되면 아예 일을 하지 않는 날도 있고, 아니면 되게 바쁘게 일을 하는 날이 있고, 아니면은 조금밖에 일을 하지 않는 날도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변동되는 임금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생활을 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했을 때는 전혀 아니다라는 거예요. 즉 탄력적인 시간에 대한 혜택은 피고용인이 아니라 온전히 고용주의 몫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된다는 거죠. 노동자는 언제든지 출근 준비를 해야 하고요. 24시간 운영한다고 했을 때 노동자들은 24시간들 중에 언제든지 출근 준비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수면 시간을 줄여가면서 two job, three job을 해야 비로소 자신이 한 달 동안 생활비를 벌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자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불리한 그런 계약 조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문제점이 많은 제도라면은 개선이 되어서 10년 뒤에는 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쉽지 않다라고 이 책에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기업의 제1원칙. 기업에서 항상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이윤 추구예요. 이윤 추구라는 말은 최소 투입의 최대 효과, 즉 비용 절감에서 최대 효과를 내는 것을 기업의 제1원칙으로 둔다는 뜻이죠. 그러면 비용을 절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손쉬운 방법이 무엇입니까? 인건비 절감이에요. 자, 원가는요. 원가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인건비로 들어가겠지만 원료의 가격으로도 계산해서 하잖아요. 그쵸? 자, 이 원료를 가지고 만든다고 했을 때, 자, 원료라고 하는 것은 가격이 비쌀 수도 있고 쌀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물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는 물가는 점점 올라갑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비용 절감을 하는 데 있어서 원료의 가격을 낮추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또한 요즘 노동시장 같은 경우에도 인건비를 절감하는 데 있어서 최소임금, 최저임금보다 낮은 금액을 줄 수도 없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요. 그러면 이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차피 줘야 되는 돈은 같아요. 시급은. 그러면은 그 시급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이 사람한테 일을 조금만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규직에서 계약직에서 이제 제로아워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예. 아직 우리나라는 이런 제로아워 같이 형태가 이제 제로아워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종사자가 전문직 종사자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프리랜서긴 프리랜서인데 일반 프리랜서가 아니라 동시 통역사라든지 또는 어떤 영화가 나왔을 때 한국어 자막을 이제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은 이런 제로 아워 또는 이 프리랜서라는 개념을 사용을 했을 때 고소득을 노릴 수가 있죠. 왜? 그 사람들은 한번 나와서 일을 할 때 받는 돈 자체가 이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는 노동자들과는 차원이 다른 금액을 받는다라는 거죠. 즉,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에게는 이 제로 아워라는 계약은 아주 좋은 계약이 되는 것이죠. 반대로 이들이 나와서 벌어가는 돈 자체가 작은, 즉 저소득 종사자들 입장에서는 이 제로 아워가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가 양적 증가 추세라고 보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종사자가 점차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양적으로 증가한다. 즉 종사자의 수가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자, 분명히 제로 아워라는 제도가 문제점이 참 많고, 그 다음에 기업에게 이익이 굉장히 많이 돌아가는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함부로 없앨 수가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이 이 제도에 묶여있기 때문이고, 또 이 사람들이 이 문제점이 있는 제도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이 계약을 맺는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점차적으로 세계 전반적으로 실업률이라는 것이 자꾸자꾸 높아져 가고 있고, 이 실업률이 높아져 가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손 놓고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든 일을 해야 되니까 제로 아워 계약이라도 해서 기본적인 돈을 좀 받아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계약을 하게 되는 거죠. 또한 이 노동시장에 대해서 기업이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대기업 위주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보다는 대기업을 많이 찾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동시장은 사실상 대기업이 우리나라는 장악하고 있다라고 사실 볼 수는 있고요. 그 다음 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대기업까지는 아니어도 유수의 기업들이 노동시장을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대로 또는 그들이 필요할 때는 사람을 뽑고 그들이 필요하지 않을 때는 사람을 뽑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들이 원가 절감을 위해서 직원을 채용한다고 했을 때는 제로 아워 형태로 더 많이 뽑지 않을까라고 이 필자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또한 이 제로 아워 노동자들은 노동조합이 갖춰지지 않아요. 서로 만나서 일을 하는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뭔가 단결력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떨어지고요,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의 제로아워가 실시될 뻔한 적이 있어요. 예, 공식적으로. 그때가 언제냐면 박근혜 정부입니다. 네, 그분의 정부 때 있었던 일인데, 이때 시간제 일자리라는 말이 나왔고 이것을 도입하려고 했었는데, 예, 이게 제로아워로 악용이 될 수 있다라는 위험성이 내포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예, 이제 없던 일이 됐는데, 사실 이게 법적으로 됐다 어쨌다라고 말을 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일부 회사의 영업 또는 교육직, 예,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런 사람들 방문업이라고 그러죠. 예, 방문 판매업이라고 그러는데 이 방문업 사람들이 약간 이런 제로아워 성격을 좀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결국은 경기가 좋아지면 없어질까라는 결론에 오는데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필자의 생각입니다. 첫 번째로 아까 우리 얘기했던 것이 노동 유연성이에요. 신자유주의를 오면서 노동 유연성을 더 강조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것이 점차 미래 노동의 지향점이 되는 것이 바로 노동 유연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확산될 전망으로 이제 더 확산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노동 유연성이 더 강조되면 강조되지 노동 유연성이 이제 경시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맞다. 오히려 더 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입장이라는 거죠. 조금 암울하죠. 그죠? 그러면 이 미국의 햄버거 노동자들이 그냥 가만히 있었느냐? 그렇지는 않았어요. 제로아워 노동자들이 단체 행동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게 언제냐면 2012년에 패스트푸드 노동자들이 집단 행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형편없는 시급에 안 그래도 노동의 일도 힘들면서 또 그렇다고 최저 시간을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기 시작을 하고요. 결국 최저임금 인상과 노동조합 설립의 자유를 보장해달라고 요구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이런 단결된 그런 행동에 많은 지지를 보이긴 하지만 어찌 보면 당연하겠지만, 예, 당연하죠. 기업은 정부가 만약에 이런 거에 대해서 나선다면 이것은 부당하다. 왜냐? 사기업에서 하겠다는 것을 왜 정부가 간섭을 하느냐? 신자유주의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조치는 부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기업에서 원하는 것은 인건비 절감이에요. 근데 인건비 절감을 위해서, 그러니까 인건비 절감과 정반대의 정책을 내놓고자 하는 정부의 조치는 본인들이 봤을 때는 부당한 거죠. 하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예, 좀 아니겠죠. 그렇죠? 정부는 당연히, 예, 국민들의 이제 취업을 당연히 보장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서도 국가가 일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라가 보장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이러한 조치들을 하는 것은 사실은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은 자신들의 이익 추구를 위해서, 이윤 추구를 위해서 정부의 조치는 부당하다라고 보통 보는 입장이고요. 결국 최저임금을 깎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고용시간을 앞으로 더 줄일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정규직 형태보다는 제로아워의 형태로 더 뽑고자 할 것이고, 사람들은 결국 이런 자금난 또는 이런 생활난에 이제 허덕이면서 결국은 제로아워의 이 계약을 받아들일 것이다 라는 좀 나름 씁쓸한 그런 이제 결말이 좀 나왔어요. 우리가 이런 제로아워의 위기가 오는 그런 이 세계의 흐름 속에서 우리도 굉장히 정규직을 향해서 또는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서로 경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10년 뒤에는 세계가 어떤 식으로 고용 형태가 바뀌어 나갈 것인지 놓으시면서 한번 <laughs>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